금전으로, 재물로 들어오는 하반기다.
이번 영상에는 어떤 분들 해주실 건가요, 선생님?
어, 이번 영상은 이제 뱀띠들이거든요. 뱀띠분들 성향은 고상하고 어, 호기심이 많아요. 숨은 재주가 많고 어, 두뇌는 명석하지만 모든 화근을 어, 말로 시작하고 어, 말을 많이 해서 어, 실수를 하는 성향이 많다. 쾌활하고 명랑하지만 섬세하면서도 예민해서 고민이 있으면 이분들은 해결될 때까지 잠을 못 자고 힘들어해요. 그동안 풀리지 않는 것에 어, 주춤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나아가질 못했다. 그래서 올 하반기에는 어, 과감하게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운을 잡아야 하는 게 이 뱀띠들이다. 뱀띠들이 어, 양력으로 팔월, 구월, 시월까지는 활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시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노력과 시도를 많이 해야 한다. 그리고 설계만 하지 말고 어, 달려야 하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그리고 움직이면서 금전으로 재물로 들어오는 하반기다. 그래서 뱀띠분들은 올 하반기부터 해서 앞으로 사, 오 년이 바쁘게 쓰임이 많은 띠들이다. 이제 삼재부터 시작해서 사실 올 상반기까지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사람으로도 어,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발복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귀인이 발복함으로써 이제 재물이 들어오고 탄탄대로 이제 풀려나가는 어, 좋은 운을 받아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하반기다. 책임감 있게 진취력을 발휘해서 이제 돈도 재물도 사람도 다 잡는 하반기가 돼야 한다. 네, 삼십오 세 기사생이 있어요. 이분들은 어, 장사나 이제 개업운이 좋다. 어린 나이에 어, 이별을 겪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별수가 있었다고 해도 이제 올 하반기에는 좋은 인연이 드는 해이다.
네.
네네네. 사십칠 세 이제 정사생. 정사생들은 어, 사람으로 인해서 돈이 들어오는 하반기가 된다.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이 되고 돈이 들어오려면 그만큼 사람도 만나야 되겠죠. 사람을 많이 만나면서 귀인으로 발복이 되면서 금전운으로 좋아지고 이동수도 좋아진다. 그리고 이제 오십구 세 을사생, 을사생들은 어, 금전운도 좋고 이제 문서운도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주식이나 뭐 보증이나 이런 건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떤 식으로 금전운이 도와요, 선생님?
어. 금전운이 좋아지면은 내가 이제 문서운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이제 뭐 추가적으로 내가 집이 있, 있다고 해도 다른 뭐 집을 문서를 진다거나 뭐 상가를 뭐, 뭐 문서를 진다거나 뭐 땅을 문서를 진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뭐 내가 문서를 지기도 하지만 팔면서 거기에서 이득이 생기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이분들은 과도한 욕심은 안 된다. 예. 욕심을 부리지 말고 자기 것을 지키는 걸로 가야 된다. 오십구 세 을사생들이 말로 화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어, 항상 말조심을 해야 되는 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홉 수이지만 아주 나쁜 아홉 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 아홉 수라고 해서 모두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아, 아 그래요?
네, 아홉 수에 어, 문서를 지는 사람도 있고 돈을 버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전반적인 거기 때문에 내 사주에 맞는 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내 사주는 어? 나는 왜 뭐 내가 이런데 안 맞지? 이러지 마시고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다는 거.
아, 네. 선생님, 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